여기는 카이스트 호수입니다. 이곳엔 지금 한 마리도 오리가 있지 않습니다. 아마도 저쪽 건너, 건너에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제가 고개를 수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 건너에 있는데 표시가 잘 안 나네요. <laughs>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꾸꾸꾸꾸꾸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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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꾸꾸꾸꾸꾸꾸 <laughs> 불러보도록 합니다. 꾸꾸꾸꾸꾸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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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 꾸꾸꾸꾸꾸꾸. 아이고 이제 소리 지르고 옵니다. 와, 꾸꾸꾸꾸꾸꾸. 원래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<laughs> 꾸꾸꾸꾸꾸꾸. 아이고 저 물 타고 오죠. 저기 오네요. <laughs> 꾸꾸꾸꾸꾸꾸. 아이고 오니라. <laughs> 어서와, 어서와, 어서와. 아따. 어, 오리 들어옵니다. 어, 뭐야. 어. 제가 라면, 라면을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, 제가 좋아하는 라면. 음, 음, 맛있다. 아이고. 어이와. 아따, 이쁘기도 하다. 니들 참 이쁘기도 하다. 제가 좋아하는 라면을 갖고 왔는데 이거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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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잘 먹네요. 뭐 이거 하나? 하나 정도는 얘들 뭐 탈나지 않겠죠? 맛있는데. 응. 와, 아, 그래 그래, 린자 왔어, 인자 왔어? 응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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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응. 아이고, 잘 먹어라. 나는 오늘 너희들한테 맛난 거 줬다. 아, 여기는 카이스트 호수에 있는 음, 에, 에, 오리에게 라면을 한번 먹여봤습니다. 더 달라고 그러네. 더 달라면 더 줘야 되나? 감사합니다. Thank you.